아, 나 갤러거 없어요. 아니, <laughs> 갤러거. 이렇게 아저씨를 원했던 적이 없다고요, 선생님. 아저씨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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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형님, <laughs> 형님, 형. 제발 갤러거 형, 제발. 형, 제발 나와줘. 아, 나 너무 뽑고 싶었어. 나 아까 방송 키고 싶었어. <laughs> 아, 반디 뽑고 싶어가지고 그냥 방송 켜버릴까? <laughs> 낮에? <laughs> 반디만 뽑고 끌까? 이 생각했어요. 아니, 여러분들은 반디 나오면 바로 뽑았을 거 아니에요. 반디와 샘이, 아, 잠깐만. 아니, 우리 저번에 로빈 뽑을 때 클라라 왔잖아요. <laughs> 제발 로빈 나오기만 하면 돼, 제발. 이번에 반디와 샘이 있는 픽업에 또다시 클라라 리턴? 안돼! 아빠랑 땅 또다시 먹을 수 없어. 과거 기록이 1, 2, 3, 4, 4, 4연 있습니다. 갑니다. 14연! 자, 24! 미샤. 아, 갤러거 나와야 되는데? <laughs> 큰일 났네. 34! 갤러거. 아, 갤러거. 아니, 안 돼. 나 갤러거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나 갤러거 하나도 없어요. 44. 아, 나 갤러거 없어요. 아니, <laughs> 갤러거. 이렇게 아저씨를 원했던 적이 없다고요, 선생님. 아저씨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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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형님, <laughs> 형님, 형. 제발 갤러거 형, 제발. 형, 제발 나와줘. 이제 54인가요? 아, 개수 까먹었어, 나. <laughs> 몰라, 덜야. 제발요. 제발. 어, 나왔다. 믿고 있었다고, 형. 64인가요? 개수 헷갈림, 몰라. 74. 헉, 나왔다. 일단 나왔다. 5성 나왔습니다. 일단 5성 나왔고. 제발. 반디야, 샘과 함께 손잡고 나와줘. 샘과 함께 손잡고 나와줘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반디신께 비나이다. 샘. 놀래라. 아, 놀래라, 놀래라. 제발, 제발. 샘. 반디. 반디. 예! <laughs> 믿고 있었다고. <laughs> 반천에 나와줬는데 우리 또 보답을 제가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믿습니까? 반디 믿어요, 쌤. 나 믿습니다. 정관 갑니다. 몇 뽑이지? 아, 0 스택. 스택은 0 스택입니다. 10.
어? 뭐야? 어, 이거 5성 아닌가? <laughs> 제발. 제발 75%, 75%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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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5%, 제발 제발 제발. 믿어요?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 반디 믿어요? 반디. 어! <laughs> 에, 아디야. 예. 이게 그거네. 찬양을 해야 되네. 어제 이제 반디 PV 보고 엄청 좋아했잖아요, 반디. 너무 예뻐. 와, 너무 예쁜데? 그거에 이제 또 반디 신이 보답을 해주는 거네. 아, 어제, 아, 우리 신도들이 나를 <laughs> 이렇게 찬양을 하는구나. 아, 우리 신도들에게 빛을 내려야지. <laughs> 이러고 노픽돌의 빛을 내리신 겁니다. 반디 신께서, 우리 샘 신께서, 반디와 샘의 신께서. <laughs> 여러분도 찬양하세요. <laughs> 아니, 나 종교가 무교인데 이게 맞나? 없던 종교도 생길 판이야. 감사합니다. 반디 신님, 샘 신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